이 제품은 락앤락 NEW 서포트 키친툴 칠 피 세트입니다. 이 주방 도구 세트는 국자, 요리 스푼, 뒤집개 등 다양한 조리도구가 포함되어 있어요. 특히 가격이 이만 원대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사용자들이 가장 높이 평가한 점은 바로 편리함과 디자인이에요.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스탠드 덕분에 도구를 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주방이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을 줍니다. 또한 각 도구의 헤드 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설계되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 또한 인상적이에요. 아이보리와 민트 같은 세련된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사용감도 좋은데 가벼우면서도 견고하여 조리할 때 손목 부담이 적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소재는 스크래치 걱정 없는 부드러운 재질로 제작되어 코팅팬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모든 장점 덕분에 신혼부부나 집들이 선물로도 추천받고 있답니다. 결론적으로 락앤락 NEW 서포트 키친툴 칠 피 세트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주방에서 편리하고 즐겁게 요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Relieve 실리콘 조리도구 칠 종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점이 특히 매력적이에요. 감성적인 모카 그레이와 버터 옐로우 색상이 주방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 조리도구는 안전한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뜨거운 요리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열탕 소독이 가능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그리고 칠 종의 다양한 구성품 덕분에 어떤 요리를 하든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러웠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또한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정리가 간편하고 공간 효율성까지 고려했어요. 처음에는 약간의 냄새가 있을 수 있지만 씻어내면 금방 사라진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총평하자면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조리도구 세트는 주방 인테리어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빌리빈 스테인리스 조리도구 팔 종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주방용품을 새로 장만해야 하는 분들에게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이 세트는 국자, 거름망 국자, 뒤집개 등 필수 조리도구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. 거치대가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입니다. 그립감이 좋아 요리를 할 때 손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위형 집게는 샐러드나 파스타를 담기에 유용하니 꼭 활용해보세요. 가격 대비 구성과 품질이 훌륭해 신혼부부나 자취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백 퍼센트라고 하니 주방 필수템으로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.